원하는 대로 됐습니다. 욕망을 이룬 고양이?
부장님! 부장님! 아, 좀 많이 취하셨습니다.
하루에 1분씩.
1일 1야자.
저희 팀의 그 불만이 없는 거를 해소하고자 여기 두 분이 제시를 하셨고요. 전 극구 반대했어요.
우리가 야자-
이 상태에서요? 타임?
이건
약간 지금 짬순이다.
뛰어 죽어요.
야자 타임?
시작했어요?
네.
야이.
형님 시작했습니다.
형님.
야.
아 근데 카메라 조금 다르시네 형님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아, 진짜.
카메라 켜져 있어.
아마 계속
네, 사이가 좋아 보이시네요.
<laughs> 아니 여기 뭐 묻어가지고 형님.
아! 야! 아 여기가 시원한데요. 여기가 시원한데라니까?
형님.
야! 여기가 시원한데입니다. 여기가 시원한 대로. 아! 뭐 끝났다.
아.